안녕하세요. ssAIoT 이미르 팀장입니다. 오늘부터 AIoT에 관한 이론을 같이 논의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AIoT를 논의하기에 앞서 잠시 AIoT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AIoT는 무엇일까요? AIoT는 단순히 AI와 IoT를 합성한 것은 아닐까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AIoT의 시작 부분인 AI 개념과 AI의 기본인 데이터에 대하여 논의하였으면 합니다. 이 동영상은 AI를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판단 리스크를 구조적으로 정리해 불필요한 재작업과 비용 손실을 줄이기 위한 판단 기준을 다룹니다. AIoT는 AI와 IoT가 결합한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현재 AI 관한 많은 단어와 정의들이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그래서 논의의 시작은 AI에 관한 단어들을 체계적으로 분류하는 것부터 진행하였으면 합니다. 우측 그림과 같이 AI는 머신러닝로 이루어졌고 머신러닝은 딥러닝으로, 딥러닝은 다시 씨엔엔, 알엔엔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개발 엔지니어는 딥러닝까지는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개발 엔지니어는 씨엔엔, 알엔엔을 개발하고 학습시켜 결과를 얻어내는 포지션입니다. 그럼 AI부터 알아볼까요? AI 즉 인공지능이란 인간의 지능을 모방하여 문제를 해결하려는 모든 기술을 통칭합니다. AI는 데이터를 스스로 학습하는 형태이며 학습의 결과로 사용자의 편익에 도움을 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익히 많은 매체나 강의에서 들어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AI를 학습시키는 방법으로 머신러닝 기법을 이용합니다. 머신러닝에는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방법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공통적인 방법은 입력을 주고 출력을 얻는 것입니다. 입력, 즉 어떤 상태 값을 주고 출력, 즉 결과 값을 얻는 것으로 사용자가 판단 값을 주거나 패턴을 찾게 하거나 정답을 맞추었을 때 보상을 하는 방법의 차이에 따라 세 가지로 분리된 것입니다. 머신러닝을 수행하기 위해 시스템은 사람의 뇌 구조를 본뜬 신경망처럼 여러 층을 쌓아 만든 논리적 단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구조를 딥러닝이라 합니다. 현재까지 딥러닝에는 씨엔엔, 즉 합성곱 신경망과 알엔엔, 순환 신경망 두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씨엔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씨엔엔은 일회성 결과를 도출합니다. 이미지를 입력하면 고양이다, 개다, 로봇이다와 같이 입력에 대하여 하나의 답을 출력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와 같이 결론을 도출하기 위한 판단 방법은 이미지 또는 입력 데이터를 여러 요소 부분으로 분해하고 분해된 각 부분이 무엇인지 판단합니다. 그리고 판단된 각 부분을 모아 다시 합성하여 최종 출력값을 결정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로 인하여 씨엔엔은 얼굴인식, 자율주행, 의료 영상 판독 등에 사용됩니다. 다음은 알엔엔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알엔엔은 순환신경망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단위 시간, 예를 들어 소리의 한 음절로 세분화하고 세분화된 각 부분들의 단어, 뜻, 의미를 정의합니다. 그리고 정의된 내용들을 모아 최종 결론을 도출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알엔엔은 음성인식에 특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AI에 대한 여러 단어들에 대하여 살펴보고 체계화하였습니다. AI는 씨엔엔과 알엔엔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는 딥러닝, 머신러닝 기법으로 전개되었음을 이해하였습니다. AI를 분류하고 체계화하였고 AI를 이루는 씨엔엔, 알엔엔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씨엔엔과 알엔엔의 입력인 데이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데이터는 사람이 보고 느끼는 감각들을 센서를 통하여 기계가 알 수 있도록 숫자로 변환한 모든 값을 통칭합니다. 예를 들어 이미지는 작은 픽셀 단위로 알지비를 숫자로 변환한 것이며 음성은 시간당의 전압 높이를 숫자로 변환한 것이고 춥고 더운 것은 온도 값으로 나타낸 것입니다. 이렇게 숫자로 변환한 데이터들을 분류하면 크게 우측에 보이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 가지는 수치 데이터, 시각 데이터, 시계열, 문맥 데이터로 나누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AI, 씨엔엔, 알엔엔은 데이터, 피처 특징을 입력으로 받아 라벨을 결과값으로 출력하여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로봇과 AI가 융합하면 로봇이 스스로 주변을 인식하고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센서 즉 데이터의 역할은 슬램은 위치를 파악하고 비전은 사물을 인식하며 사람의 음성과 같은 데이터를 이해하고 반응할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통합하고 제어하면 로봇이 스스로 판단하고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AIoT는 AI와 아이오티를 융합한 것입니다. AIoT는 아이오티가 데이터를 모으고 모인 데이터를 AI의 입력으로 넣어 데이터를 학습하고 분석하여 판단된 결과를 실시간으로 제어에 반영하는 시스템입니다.
AIoT의 데이터들은 환경설비 위치, 건강 영상 행동 등 다양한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들의 활용은 스마트홈, smart factory, smart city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AIoT가 적용되어 현실화한다는 것은 보다 안전하고 편안한 환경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실화하고자 한다는 것은 AIoT 개발 엔지니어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것입니다. 일 주차 내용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AI, 씨엔엔, 알엔엔 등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AI 단어들을 체계화했습니다. 그리고 AI의 입력이 데이터라는 것을 확인하였고 데이터들을 종류별로 분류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개발 엔지니어는 씨엔엔, 알엔엔을 개발하고 학습시켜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AI를 개발하고 적용하는 일이 누구에게나 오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지치지 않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머지않아 쉽고 빠르게 AI를 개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 시간은 의외로 빨리 다가옵니다. 이 동영상은 우리가 AI를 적용한 제품을 개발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기술적 판단 리스크를 구조적으로 정리해 불필요한 재작업과 비용 손실을 줄이기 위해 SSAIoT가 제공하는 판단 기준을 담은 영상입니다. 개발의 중요 순간마다 함께합니다. 다음 주에는 AI 및 AIoT에서 가장 중요한 센서 데이터 수집과 그 처리 방법에 대한 영상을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만나겠습니다. 이 주차 데이터 수집 및 전처리 브이투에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ssAIoT 이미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